안녕하세요, 콜렉터보단플레이어입니다. 보이시는 나무가방 게임기 새로 만들었는데, 이 모델에 이제 바람 나오는 구멍도 있고, 그쵸? 요거는 배터리로 구동은 안 되고요. 전원 입력이 돼야 되는 나무가방입니다. 아직 좀 디자인 시트지란다, 스티커 이런 건 안 붙여서 심플한데, 보시면 옆에 USB 3.0 포트 두 개가 연결 가능하고요. 이렇게 손잡이가 있죠. 열면 뭐가 나옵니다. 뭐가 나오게끔 해놨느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키보드를 수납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되게 쬐끄만 키보드죠. 키보드는 USB 방식이고 배터리가 당연히 내장되어 있겠죠. 충전 배터리 방식도 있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 USB 3.0 포트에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뚜껑 닫으면 되고, 얘는 이렇게 누르게 되면 전원이 들어오죠. 자, 이쪽 편에 보시면, 이 뒤편에 보시면 여기 전원 이 일반적인 AC 입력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누르게 되면 전원이 켜지게 되는 거고요. 별도의 이렇게 전원을 만든 이유는, 배터리 구동을 못하게 된 이유는, 일반 PC가 <laughs> 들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미니 PC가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일반 전원을 넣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전원을 꽂아주고, 이거를 이렇게 풀어서 열면 짜잔, <laughs> 뭔가 신기한 게 있죠. 자, 뒤에 전원을 한번 올려볼게요. 윈도우가 부팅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좀 기다리면, 뭔가 뜨죠. 프로그램이 자동 실행되게끔 해놨죠. 윈도우는 HP에서 나온 미니 PC를 케이스를 다 분해해서, 케이스 미니 PC만 넣고요. 19.5V 아답터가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전원을 인가하면 자동으로 아예 그냥 켜지게끔, CMOS 바이오스, 들어가서, 요새는 우에파라고 하네, UEFI라고 그러네, UEFI에 들어가서 수정을 했습니다. 키보드를 사용을 안 해도 사실은 사용할 수 있도록 소리 스타트.
인트로 영상인데 뭐 인트로 영상 안 봐도 되니까 넘어가 볼게요. 자, 이게 1인용, 2인용 둘 다 할 수 있는데 일단 1인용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all tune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백 있죠?
All tunes.
뭐 고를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어릴 때, 저 옛날에 했을 때는,
World music. K-pop.
예, 저 오락실 다닐 때는 Pump It Up 할 때 뭐 이런 거 많이 했습니다. 이거 더블이네. <laughs> 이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It's
이거 더블을 한번 해볼까요? 자, 더블은 저도 옛날에 안 해봐가지고 할 수 있을까?
Party time.
마우스 틀려.
나는 너무 저대로 허무 어디서 같지도 않게 할 수도 있어. 이제는 마음의 눈을 감아 아마 너무나 큰 감격에 그런 기쁨에 그래 나는 너무나 행복해.
자, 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예, 이렇게 돌아가면 요새 노래라고 하긴 그렇지만 뭐 그 이후에 나왔던 K-팝들도 많이 있죠. 난이도 조절도 되고요. 나중에 나왔던 거 이렇게 동영상들 엮어서 나온 그대로 구현을 해놨네요. 아, 벌써 엉킨다. 연습을 좀 해야겠죠? 자, 2인 플레이를 하고 싶으면 취소를 해서 메인으로 다시 나가서 게임이 종료가 됐습니다. 스타트 게임. 예. 아무 인트로는 바로 취소되고, 예, 양쪽에 센터를 눌러서 이렇게 하면 2인용이 됩니다. 2인용이니까, 네, 그렇죠? 난이도 서로 다르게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양쪽에 두 명이 앉아서 1P 플레이 같이 하면 되겠죠? 네. 볼까요?
거짓말 늦은 밤비가 내려와 널 데려와 젖은 기억 끝에 뒤척여나 너 없이 잘 살 수 있다고 다짐해봐도 어쩔 수 없다고 엿같아 열받게 네 생각에 돌아버릴 것 같아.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대. 모두 끝났대. I'll be right there.
근데 이게 속도가 다른 건 왜 그런지 좀 설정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아무튼 이렇게 플레이 되는 거. 저도 이 프로그램은 사실 지금 처음 써봐서 아직 좀 익숙하지가 않아요. 아, 여기 4배속으로 되어 있네요. 이게 이 배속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바꾸지? 자, 그만하고 싶으면 이 종료하는 것도 사실 좀 뭐 exit하면 이제 다시 윈도우 화면으로 빠져나가게 되는데, 이 종료하는 방법도 좀 뭐 구현을 해놓으면 좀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윈도우 그냥 꺼주시면 되겠죠? 시스템 종료 하시게 되면 종료. 게임 다 하고 나면 이제 PC 껐으니까 전원은 전체 내리면 되고요. 문 닫고, 코드 뽑고, 문 열어서 키보드 수납하고, 이렇게 해서 딱 보관해 두면 되겠죠. <laughs> 자, 아무튼 이 STEPF2 프로그램을 구동할 수 있는 윈도우 이용해서 이 나무 가방 게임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도움을 주신 라즈겜동의 구닥동의 마이애니님께 감사드립니다. 콜렉터보단플레이어였습니다. 아, 도움을 주신 분 중요한 부분 빠뜨렸네요. 이 설계 디자인은 라즈겜동의 처르2호님이 이 하우징 디자인은 해주셨어요. 그래서 뭐 저는 출력물 받아가지고 만든 정도고요. 그리고 뭐 나무 가방 게임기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라즈겜동의 대왕별님, <laughs> 대왕별님 덕에 나온 거죠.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요번에 이어서 만들어 볼 거는 제가 와이드 패널을 샀거든요. 그래서 다라이어스 전용 2인용 바탑을 만들 겁니다. 그 다음에는 스위치 바탑을 먼저 만들지 아니면 세로형 1인용 나무가방 게임기를 만들 건지. 아, 다라이어스 바탑이 아니라 다라이어스 나무 가방 게임기, 나무 재단을 해서 오늘 받았기 때문에 곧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콜렉터보단플레이어였습니다.